여러분, good morning. 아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이렇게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카메라를 켠 이유는요, 저에게 미션이 하나 있기 때문인데요. 바로 일상 속 석유 찾기입니다. 와! 오늘 제가 지금 눈을 뜬 이 순간부터 잠이 들기 전까지 여러분들은 저와 함께 하실 거예요. 어저께 정말 추웠는데 보일러 덕분에 따뜻하게 잘 잤네요. 아, 그러고 보니 보일러도 기름을 사용한 난방기구 중 하나네요. 응? 벌써 하나 찾았다. 아, 개운해. 이제 스킨로션을 발라볼게요. 아, 여러분, 근데 그거 아세요? 제가 지금 바르고 있는 이 스킨케어 제품에도 석유가 사용된다고 해요. 음, 석유에서 얻은 액체 상태의 탄화수소류 혼합물인 미네랄 오일인데요. 여기 보이면 여기에도 미네랄 오일이라고 쓰여있네요. 그리고 이 립밤. 이 립밤에도 석유가 쓰였대요. 이 바세린 자체가 석유에서 여러 가지 기름들을 증류하고 남은 잔여물로 만든 거라고 하더라고요. 음. 어, 벌써 세 가지나 찾았네요. 아, 다 됐다. 오늘 아침은 간단하게 냉동식품으로. 여러분, 근데 이 전자레인지에도 석유가 쓰였다는 거 알고 계세요? 전자레인지뿐만 아니라 냉장고 그리고 커피포트 같은 전자제품에도 에이비에스라는 석유화학 물질이 쓰인다고 합니다. 이 에이비에스는 광택과 내구성에 아주 뛰어난 효과를 나타낸다고 해요. 어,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지각이다. 오늘은 택시를 이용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여러분 같이 출발해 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타고 있는 이 택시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다들 잘 아시죠? 맞아요. 이 택시는 석유 제품인 엘피지를 사용해서 움직이는 거라고 합니다. 아, 편하다. 제가 지금 서류를 하나 출력해야 되는데요. 중앙에 있는 복사기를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왔네요. 음, 이 복합기는 굉장히 편리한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혹시 그거 아시나요? 복사기에도 석유가 사용된다고 해요. 앞서 전자레인지에도 사용, 사용되었던 에이비에스가 이 복사기에도 사용되는데요. 음, 이 에이비에스는 내열성이 매우 뛰어나서 대량 인쇄 시와 복사 시에 발생하는 열에도 아주 잘 견뎌낼 수 있다고 하네요. 끝? 와, 드디어 기다리던 점심시간. 맛있게 먹겠습니다. 여러분도 맛점? 아, 배부르게 먹었더니 목마르다. 아, 시원하다. 여러분, 그런데 이 정수기에도 석유화학 제품이 포함되어 있어요. 바로 정수기 필터 내부에 있는 폴리에틸렌이라는 것인데요. 이 폴리에틸렌은 인체에 무해할 뿐만 아니라 가공성이 매우 뛰어나서 정수기 필터로 매우 적합한 소재라고 하네요. 여러분, 이제 드디어 퇴근 시간이에요. 그런데 퇴근 전에는 사용하지 않는 멀티탭 전원을 꺼줘야 전력이 낭비되는 걸 막을 수가 있겠죠? 음, 그런데 여러분, 혹시 그거 아시나요? 이 멀티탭에도 석유화학 제품이 사용된다고 해요. 바로 폴리카보네이트인데요. 이 폴리카보네이트는 빛에 의한 부식에 강하고 또 강한 전기 특성을 가지고 있어서 멀티탭의 주류 재료로 각광받고 있는 소재라고 하네요. 아, 드디어 집 도착! 오늘도 참 긴 하루였네요. 음, 여러분도 오늘 하루 저와 함께 해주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어요. 아, 개운하다. 여러분, 치아 건강을 위해서 양치질 꼼꼼히 잘하고 계신가요? 전 얼마 전에 치과에 정기점검을 다녀왔는데 아주 비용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새삼 치아 관리의 중요성을 느꼈달까요? 음. 그런데 여러분, 제가 방금 사용한 이 치약에도 석유가 들어가 있대요. 바로 치약에 사용된 석유색소인데요. 이 석유색소는 에프디에이의 승인을 받아서 식용으로 사용해도 아주 무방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먹는 사탕이나 젤리의 색소로도 사용된다고 해요. 저는 오늘 일찍 잠자리에 들어보려고 해요. 음, 오늘 저와 함께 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요. 우리 오늘 미션이었던 일상 속 석유 찾기 여덟 가지나 찾았는데 이 정도면 미션 대성공 맞죠? <laughs> 그럼 여러분 모두들 안녕!